안녕하세요. 시월 십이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은혜가 날마다 함께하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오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 제사장이 회막 안에 있는 성소에 들어가 그 향을 사르는 분향단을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 말씀이 칠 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이죠. 아, 십, 십 절까지요. 그리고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속전에 대한 이야기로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. 어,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분향단, 이 분향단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기 위해서 계속 향을 피우는 그런 향로의 역할을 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분향단에 불을 피워 회막에 가득 채워야 하는데요. 그리고 이 분향단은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속죄제의 피를 여기다가 뿌려야 합니다. 그런데 이 분향단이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일명 향을 사르기 때문에 향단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고 금으로 만들어져서 민수기 사 장 같은 경우에는 금제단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분향단을 통해서 지금 하나님의 그 향기가 계속해서 연기가 나오면서 그 속죄소를 하나님께서 임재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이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는 분향단이 연기가 참으로 오히려 그 장소가 희미하게 보이게 되는 역할을 감당하죠. 그래서 이 분향단은 오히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. 왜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은혜를 준다는 건가요? 그게 바로 우리의 죄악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을 보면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향과 연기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없도록 만드시는 그런 은혜를 주고 있는 거죠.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 연기와 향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데 실제로 연기를 통하여 하나님 보이지 않는다. 그러나 보이는 하나님이나 보이시지 않는 하나님이나 모두 우리를 살리고자 하는 은혜가 그 속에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여기 분향단에 놓여있는 속죄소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처소이고 분향단에서 타오르는 그 향은 성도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상징합니다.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면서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게 우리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계셔서 함께 보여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.
자, 이 기도의 향기가 끊어지지 않는 것, 날마다 이 분향단에 있는 그 향을 피워야 한다는 것은 우리의 하나님과의 교제와 그 하나님과의 관계와 기도가 끊어지지 않아야 됨을 보여주는, 그분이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고 그분에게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그러한 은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제사장들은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이 등불을 끄지 않고 향을 피우는 일, 그 두 가지를 통해서 하루를 시작을 했습니다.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게 상징적으로 하나님과의 기도를 통해서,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오늘 하루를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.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루를 시작해야 될까요? 뭐 여러 가지 시작하는 방법이 있겠지만 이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시작하는 그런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 또 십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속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. 이 속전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속죄전이다, 그런 뜻인데요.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가 그 성막에 드리는, 성전에 드리는 성전세가 되는 거죠. 우리가 그 지난주에 들었던 주일 말씀에 성전세가 반세겔이다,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 되는데요. 하나님께서는 놀랍게도 이 성전세만큼은 가난한 자나 부자나 동일하게 내도록 하셨습니다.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? 하나님의 생명을 살리신 은혜가 똑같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가난한 자가 힘들어도 부자는 가볍게 여기지 않도록 똑같은 돈으로 이 속전을 내도록 하신 겁니다. 그리고 이 속전을 통해서 회막을 운영하는 비용으로 사용을 하신 거죠. 이 분향단이나 속전을 드리는 일은 회막에서 또는 성막에서 제사장들이 봉사하고 헌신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된 겁니다. 결국 이 성전이라는 것은, 성막이라는 것은, 하나님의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도들의 헌신과 희생으로 유지가 된다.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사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신 생명의 값이 일 년에 노동자 하루 품삯 돈 십만 원 정도라면 너무나 가벼운 거죠. 여러분들은 훨씬 더 많은 헌금을 내시는 분들이 뭐 대다수지만, 이런 의미로 볼 때 지금 이 성전세라는 것, 속전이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낸다라는 게 보다는 하나님의 그 생명을 살리신 은혜의 감사를 놓치지 않는 것, 그리고 나의 헌신으로 인하여 이 성전, 이 성막이 유지되고 있다는 그런 마음을 품게 하는 귀한 제도라고 생각이 듭니다. 오늘 교회도 마찬가지죠. 결국 교회라는 것은 헌신하는 성도들의 그 믿음으로 희생하는 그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, 그리고 지금도 건강하게 우리가 부흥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 생명의 속전을 드리는 성전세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지를 시켜주시고 또 그 마음을 하신 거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러한 의미를 주신 이 놀라운 성전세, 속전 또는 앞에 말한 기도의 하루를 시작하는 분향단, 이런 은혜들을 놓치지 않는 그런 회막의 교훈을 놓치지 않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 함께 기도하죠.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우리 분향단에서 이 올리는 향기의 제물, 또 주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연기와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약속의 기도를 놓치지 않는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고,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을 내가 끝까지 붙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헌신과 희생만이 주님의 나라를 세우고 교회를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내 마음속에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. 오늘 하루 이 교훈이 나를 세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 우리 다 같이 묵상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. 하나님, 내가 그 향기의 기도로 시작하는 아침, 그런 하루, 그리고 주님을 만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함께 기도합니다.